대표적인 증상은 염증 반응과 같이 관절 주변이 빨개지고 붓고 만져보면 열이 나고 가만히 있어도 통증이 심하여 밤에 잠을 잘 수 없을 정도로 아파집니다. 안녕하세요. 정동병원 정형외과 전문의 김창우 원장입니다. 어느 날 관절 부위가 갑작스럽게 붓고 빨개지면서 극심한 통증이 발생했다면 통풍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통풍은 바람이 불어도 극심한 통증을 유발하는데 이 통풍이 우리 관절에 발생하여 관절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 다이어트를 하면서 단백질을 과다 섭취하는 사람들에게 쉽게 통풍성 관절염이 발생하고 있는데 오늘 통풍과 통풍성 관절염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통풍이란 몸속의 요산이 증가하여 염증성 반응을 일으켜 극심한 통증을 일으키는 병으로 몸속에서 요산의 농도가 올라가면 요산염 결정이 생기는데 이 결정이 관절 주변의 인대나 연골, 심하면 뼛속까지 침착하게 되어 관절 연골의 손상 또는 뼈의 손상을 일으켜 관절염을 일으키게 됩니다. 따라서 통풍을 제대로 치료하지 않으면 만성 통풍성 관절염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통풍은 요산이 혈관을 자극하여 고혈압 그리고 당뇨를 일으키는 대사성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통풍이 가장 잘 발생하는 곳은 심장에서 먼 곳으로 온도가 낮은 곳에 요산이 침착이 잘 됩니다. 따라서 가장 잘 발생하는 곳이 심장에서 가장 먼 곳인 발가락, 그 중에서도 엄지발가락에서 가장 먼저 가장 빨리 발생합니다. 그 외 발목 등에서도 발생할 수 있으며 심해지면 점점 심장과 가까운 곳에서도 발생하게 되어 무릎, 손목, 팔꿈치 등 모든 관절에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증상은 염증 반응과 같이 관절 주변이 빨개지고 붓고 만져보면 열이 나고 가만히 있어도 통증이 심하여 밤에 잠을 잘 수 없을 정도로 아파집니다. 통풍은 요산이 증가하여 생기는 병이라고 했죠. 요산은 퓨린이라는 단백질이 우리 몸속에서 대사되어 나오는 성분 중에 하나로 퓨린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 즉 소고기나 돼지고기 등 붉은 고기, 정어리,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 고기 내장, 과당이 많이 들어있는 음료, 술을 과다 섭취하는 경우 요산이 증가하게 됩니다. 또는 콩팥의 기능이 떨어져 요산의 배설이 잘 안 되는 경우 요산의 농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만성 통풍성 환자의 경우는 이외에도 잠을 잘 못 잔다든지 피곤한 경우, 몸 컨디션이 좋지 않을 때, 또한 요산 배설이 잘 안 될 수 있으며 평소 안 하던 운동을 갑자기 하는 경우에 피 속에 있던 요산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갑자기 축구를 한 게임 한 경우 혈액순환이 막 증가되면서 몸속의 요산이 한꺼번에 나오게 되죠. 이 경우 요산이 올라가면서 통증을 일으키는 경우도 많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물어보시는데요. 요산의 수치가 높으면 고혈압, 당뇨 등 대사성 질환이 잘 동반되며 요로 결석이 잘 생기기도 합니다. 또한 요산 결정이 관절 주변 및 인대, 힘줄 등에 침착하게 되어 결정이 형성되면 수술적 제거가 필요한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 따라서 정동병원에서는 내과 전문의와 정형외과 전문의가 협진하여 통풍성 관절염을 치료하고 있습니다. 급성 통풍 때는 소염제로 통증이 억제되며 심한 경우 스테로이드 주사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통풍성 관절염의 관리는 식사 및 음식 섭취 조절, 금주 등을 실천하여 요산이 증가되는 것을 억제해야 하며 스트레스나 피곤을 줄여 컨디션을 잘 유지시켜 요산이 잘 배설되게 해야 하며 갑작스러운 운동으로 요산이 갑자기 증가되는 것을 막기 위해 운동은 꾸준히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요산의 농도를 낮춰주는 약물을 복용하는 것이 중요하며 요산 결절이 관절 주변에 생긴 경우는 수술적 제거를 하여야 합니다. 통풍이 발생한 경우 초기에 소염제 등 약물을 사용하면 통증이 사라집니다. 통증이 사라졌다고 통풍의 원인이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통풍은 재발을 잘하는 질환으로 초기에 꾸준한 관리와 치료를 받지 않으면 만성 통증성 질환으로 통풍성 관절염 및 대사성 질환이 발생하기 쉬우므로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 치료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을 성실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